안녕하세요. 색소폰 유튜브 김도완입니다. 오늘은 이 용문티비 구독자 이벤트에서 상품을 받은 제품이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제품이죠. 씨엘뮤직에서 나오는 Safety Sounder for Flute, 그러니까 사운드, 그러니까 safe sound, 그러니까 플룻을 위한 safe sound라고 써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때 듣기로는 뭐 소리를 좀 이제 모아준다든가 소리가 좀 단단하게 모아준다는 그런 액세서리로 알고 있는데요. 한번 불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좀 오랫동안 좀 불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 제 생각에 과연 어떤 기능을 갖고 있을까. 이게 14K인가 18K rose gold 도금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직접 수령을 하고 한번 직접 불어보고 과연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Safe Sounder for Flute, 여기 CL 뮤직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뒤를 보면은 하여튼 뭐라고 써 있습니다. Made in Korea고, 네, 실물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을 보면 뒤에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neck 부분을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접착되는 이렇게 소재로 되어 있고요. 무게가 그렇게 막 가볍진 않고 어느 정도 무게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울림을 이 쇠 부분이 같이 울려주면서 울림을 극대화 시켜준다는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 생긴 거는 고급스럽고 꽤 gold plate라서 꽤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과연 gold plate 성향의 그런 성능을, 효과를 나타낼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상세하게 촬영을 한 후에 이제 악기 한번 연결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악기는 이제 니칸 임페리얼, 완전 빈티지 악기고요. Neck은 셀마 neck입니다. <laughs> 셀마 액션 neck이고, 이제 메이어 그리고 에코마스터 gold plate 이제 special limited 버전이고, 거기에 맞춰서 원래는 실버 악기를 썼지만 이 Safety Sounder가 골드 모델이기 때문에 한번 골드 악기 한번 체결을 한번 해봤고요.
듣기로는 이제 이 제품이 CL 뮤직에서 나온 이 제품이 고음 부분 그리고 소리가 좀 두꺼워지면서 울림이 극대화를 도와준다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정말 맞는지 한번 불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 과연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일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느낌인데 딱 첫인상을 느끼자면은 고음 부분에서 좀 이 악기가 생각보다 되게 불안한 악기 중 하나예요. 워낙 빈티지 악기다 보니까 고음역대가 상당히 좀 날리는 편이 있는데 이 제품을 써보면서 좀 고음이 좀 안정된 느낌이 살짝 좀 드는 것 같고요. 고음의 소리가 좀 단단해진 느낌도 있고요. 좀 지금 당장 써봤지만 첫 느낌이 그렇고요. 앞으로 향후 녹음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이제 많이 불어보고 그래야 이제 본격 심층 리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언박싱 및 첫 느낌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을 주신 용문티비, 유튜브 용문티비 이용문 교수님께 아주 감사를 드리고요. 일단 열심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은 댓글에 달아주시고, 또 궁금하신 뭐 리뷰라든지 여러 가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면 항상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